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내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일 절에서 베드로는 흩어진 나그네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또한 이 절에서는 택하심을 받은 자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흩어진 나그네와 택하심을 받은 자, 이 두 표현은 이 땅을 살아가는 성도의 정체성을 설명해주는 굉장히 중요한 표현입니다. 마치 아브라함을 비롯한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그러했듯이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시고 완공하신 하늘의 성을 바라보면서 이 땅의 나그네의 삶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택하심을 받은 성도들의 삶입니다. 바로 이 정체성이 네로 황제의 무서운 박해를 경험하던 그 당시 성도들을 견디게 만드는 힘이 되었습니다. 바로 이 정체성이 오늘날에도 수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로 하여금 성도로 살게 만드는 힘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인지를 기억하면 이 땅을 살, 살아가면서 겪는 그 어떤 어려움도 그 어떤 오해와 비방과 고난도 견딜 수 있습니다. 삼 절을 보면 또 중요한 표현이 나오는데 산소망이라는 표현입니다. 베드로는 나그네처럼 흩어져서 살아가는 성도들이 수많은 박해와 어려움 속에서도 낙심하지 말아야 될 이유를 우리가 가진 소망에서 찾았습니다. 이 소망은 사 절에서 나오는 것처럼 썩고 더럽혀지고 쇠하는 세상의 소망과는 다른 소망입니다. 그 당시는 로마가 세상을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로마를 통하지 않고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시대였습니다. 오직 로마만이 세상의 소망이었고 오직 로마만이 개인이 출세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자 소망이었습니다. 바로 그 세상의 소망, 다시 말해서 성도들을 박해하는 로마의 권력이 아무리 크고 강대해 보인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결국 썩고 더럽혀지고 쇠하여 버릴 이 땅의 것일 뿐입니다. 우리가 가진 소망은 부활의 소망, 영원한 소망, 살아있는 소망, 즉 산 소망입니다. 세상의 소망은 마치 꽃병에 꽂혀있는 꽃과 같습니다. 살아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미 뿌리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꽃병에 물을 의지해서 임시로 생명을 유지하고 있을 뿐입니다. 이미 죽었는데 살아있는 것처럼 보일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습니까? 지금 우리의 겉모습이 어떠하든 우리는 이 땅의 삶으로 모든 것이 끝나지 않습니다. 다시 삽니다. 부활합니다. 그리고 영원히 삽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짜 살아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소망이야말로 영원한 소망이며 산 소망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가진 소망이 영원한 소망이며 산 소망이기에 베드로는 육 절에서 여러 가지 시험으로 하게 되는 근심을 잠깐 근심하는 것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렇기에 베드로는 육 절 하반절에서 오히려 크게 기뻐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받는 시험과 고통이 잠깐이 아니라면 그야말로 괴로운 것이고 절망 그 자체이겠지만 잠깐이기에 기뻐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의 삶에는 수많은 문제와 시험과 어려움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우리의 정체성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비록 이 땅에서 흩어진 나그네와 같은 삶을 우리가 살고 있지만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음을 기억하면서 우리를 택하신 분이 천지 만물의 주관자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면서 이 땅에서 받는 잠깐의 시련과 고통을 믿음으로 이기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둘러싼 상황은 절망인데 우리는 곧 썩어져 버릴 세상의 썩은 동아줄을 붙잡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 영원한 소망, 산 소망이신 예수님의 줄을 붙잡고 있는 자임을 기억하면서 어떤 시련과 어떤 고통 속에서도 하늘이 주는 기쁨으로 견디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부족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이 말하는 그런 소-, 소망을 붙들고 사는, 사는 것이 아니라 언젠가 썩어 없어져 버릴 썩은 동아줄을 붙들고 이 땅을 살아가는 성도가 아니라 영원한 산 소망이신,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영원한 소망이 되시는 예수님의 줄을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나그네와 같은 삶을 살고 있지만 우리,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음을, 천국에 있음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